아, 저기 걸쳐있어. 하, 구상싸움이네 이거. 와. 오케이. 오졌어. 이거지. 이게 나의 본 모습이야. 지금까지 내가 어? 감춰왔던 거지. 와! 저기 있다. 얘는 날 봤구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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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우, I'm so sorry. 오케이. 저기 다 저기로 가야 되긴 하는데. 오케이. 오케이! 미쳤다, 지금. 피지컬 폭발한다, 지금. 미쳤다.
Get out the way, get out the way, bitch, get out the way.
길리가 저기로 돌았나? 그럼 저기 담벼락에 라스트라, 이제. 아, 저기 걸쳐있어. 하, 구상싸움이네, 이거. 와.
아, 나 이거 지면 진짜, 아, 난 먼저 잠기는 건 저 친구야. 역시 실력 방송. 빨리 빨리 마지막 빨리 자기장 빨리 떠봐. 아, 나 도핑 괜히 다 먹었네. 아씨. 렉이야 이거? 왜 다음 자기장 안 떠? 님들 채팅 좀 쳐봐요. 나 인터넷 끊겼니 지금? 이거 키트 빨 수 있나? 구상 빨았다 쟤. Nice! <laughs> 지지.